안녕하세요. 주말농장 십 년차 농촌생활 십 년 경력의 리틀포레스트 티비입니다. 오늘은 무상으로 시골 빈집 구하는 방법에 대해 요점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랑 저희 엄마 대파 모종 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요즘 농촌은 공동화 현상이 벌어지고 있어요. 인구는 감소하고 있고 빈집도 아주 쉽게 볼 수 있어요. 시골에 가면 심한 경우 마을의 절반 가까이 빈집인 경우가 있고 기본적으로 마을마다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빈집이 있어요. 빈집의 컨디션도 폐가가 되어가는 빈집도 있고 반대로 멀쩡한데 사람만 살지 않는 빈집도 참 많이 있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문제는 이런 빈집을 사려고 해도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처 부동산에 가서 시골 빈집에 대해 임대나 매매 문의를 해도 대부분 매물이 없다라는 답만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아래의 방법으로 무상으로 혹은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골 빈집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각 지자체의 귀농귀촌센터 홈페이지를 이용해보세요. 예를 들어 전라남도 귀농귀촌센터 홈페이지를 접속해보면 주택 빈집 링크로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에는 현재 매매를 하거나 임대를 할 수 있는 다양한 빈집에 대한 정보를 면적과 매매 및 임대 가격까지 함께 확인할 수 있어요. 매매가는 적게는 이천만 원 정도에서 시작하고 임대가는 한 달에 십만 원 정도로 시작하는 물건들도 많아요. 그리고 무상임대를 할 수 있는 빈집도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래요. 두 번째, 농어촌 알리미 홈페이지를 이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귀농귀촌 빈집 정보에 접속하시면 매매하거나 임대할 수 있는 다양한 빈집들에 대한 정보를 면적과 매매 및 임대 가격까지 함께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적당한 빈집을 찾으셨다면 농지를 찾으셔야 할 거예요. 농어촌 알리미 사이트에 농지 매물을 검색하시면 해당 농지의 정과 답 그리고 과수원 등의 지목 분류별로 면적에 따라 연간 임대료도 확인할 수 있어요.
연간 임대료가 적게는 십만 원 내외에 무상에 가까운 저렴한 농지 매물도 있으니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길 바래요. 세 번째, 인터넷 귀농, 귀촌 카페나 밴드를 이용해 보세요. 전국의 빈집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고 빈집을 무상으로 대여해 주는 글도 찾아볼 수 있어요. 카페나 밴드에서 귀농귀촌을 검색해 보세요. 네 번째, 내가 귀농귀촌 하고 싶은 해당 지역의 마을회관과 경로당을 직접 방문해 보세요. 직접 마을회관과 경로당을 방문해서 이 지역이 너무 좋아서 귀농귀촌을 하고 싶은데 빈집 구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식으로 말해보세요. 만약 동네 빈집이 있다면 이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실 수 있어요. 본인은 갖고 있지 않더라도 누가 누가 빈집을 갖고 있다라는 정보를 알려주실 수 있고 이런 정보를 얻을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무작정 찾아가서 정보를 달라고 하지 말고 어느 정도의 성의는 보이셔야 할 거예요. 혹은 해당 마을 이장님을 직접 찾아뵙고 남아있는 빈집에 대해 직접 여쭤보는 것도 너무 좋은 방법이에요. 물론 여러분들과 외지인에게 살갑거나 아주 친절하지는 않을 테지만 그 무엇보다도 이게 가장 확실한 방법임은 틀림없어요. 동네 어르신을 공략하면 절반 이상은 성공이라고 보니까요. 그리고 시골 빈집을 무상 혹은 저렴하게 매매와 임대 계약을 앞두고 있다면 꼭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어요. 첫 번째, 시골 빈집을 무상임대라 하더라도 리모델링과 각종 공사는 직접 하거나 사람을 써서 고쳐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공사 비용 및 기간을 반드시 고려해야 해요. 특히 방수, 난방, 단열, 배수, 수도, 그리고 안전 등과 같은 수리비가 정말 많이 나오는 이런 부분들은 필수로 계약 전에 미리 확인해야 해요. 오랫동안 빈집이었다면 무상임대라고 해도 수리비가 굉장히 올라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계약서를 반드시 쓰세요. 무상임대라 하더라도 갑자기 소유주가 돌아가시거나 마음이 바뀌게 되면 갑자기 쫓겨날 수 있어요.
시골 빈집은 큰 돈 들여 인테리어하고 수리까지 했는데 갑자기 쫓겨나면 너무 억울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십 년 십만 원이든 삼 년 삼십만 원이든 권리에 대한 보호를 위해 꼭 계약서를 쓰세요. 물론 소유주 입장에서는 무상임대인데 번거롭게 무슨 계약서까지 쓰냐 라고 하실 수는 있어요. 임대차 계약서는 임차인뿐만 아니라 임대인의 권리를 위해서도 해야 함을 강조하셔서 꼭 계약서는 쓰시길 바래요. 별도의 특약사항이 필요하다면 이 부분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꼭 넣으셔야 돼요. 세 번째, 마을 주민의 텃세예요. 해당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주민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외지인에 대한 경계심이나 친근함 등을 어느 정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또한 귀농귀촌인에 대한 마을 전체적인 분위기도 파악하시고 시골 빈집 계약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려요. 여기까지 무상으로 시골 빈집 구하는 방법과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꾸준히 다양한 소식 만나보시길 바래요. 안녕!